대지 일 필지 면적만 이백오십칠 평의 앞마당이 넓은 단독주택 매물 안내해 드립니다. 대지 모양도 예쁘고요. 주택도 정남향으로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물 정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앞마당이 넓은 정남향의 부석면 단독주택입니다. 시내까지도 거리 자차 십 분이면 충분하고요. 면 소재지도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오 분 이내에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각종 편의시설 편안하게 이용하시면서 전원생활 해보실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드립니다. 대지 일 필지 면적만 이백오십칠 평이나 됩니다. 안녕하세요. 대표공인중개사입니다. 충남 서산시 부석면에 소재한 단독주택 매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지 모양 예쁘죠? 앞마당도 넓습니다. 바로 영상 현장으로 내려가 볼게요. 아스콘 포장 잘 되어 있는 마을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시내버스 정류장까지 약 백오십 미터 정도 위치해 있고요. 차량 두 대 교행이 가능한 도로까지 약 백 미터입니다. 아스콘 포장도로에서 바로 진입하면요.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 바로 이곳부터가 대지 면적에 해당합니다. 차량 현재 보시는 부분까지 세 대 충분하게 될 수 있고요. 조금 더 되시려면 앞마당 넓게 활용하시는 부분 주차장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대지 일 필지 면적만 이백오십칠 평입니다. 이백오십칠 평의 정남향이고요. 앞마당이 넓습니다. 네모 반듯한 대지 모양도 매력적이고요. 다시 텃밭 넉넉하게 필요하신 분들 앞마당 활용 한번 해보세요. 주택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 일 준공이 된 신축급의 일반 목구조의 주택입니다. 약 여섯 가구 정도 단지를 이루며 주변에 이웃들 살고 있습니다. 텃밭 넉넉하게 경작이 가능한 오늘 매물 단독주택입니다. 서산시 부석면 소재고요. 앞마당이 이렇게나 넓습니다. 주택 전면에는 데크 부분 이렇게 비막이 공사가 쭉 안쪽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비가 들어차지 않도록 앞부분 쭉 데크 공사 그리고 비막이 공사 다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주택 또 다른 측면도 시멘트 포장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서산 시내에서는 자차로 약 십 분, 부석면 소재지까지도 자차 오 분 이내면 충분합니다. 주택 후면까지 쭉 보여드렸고요. 내부 한번 구경해 보실게요. 주택 내부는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에 넓은 삼십삼 평의 구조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넓고요. 다용도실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작은 방 두 개의 모습 보여드렸고 공용 욕실입니다. 자, 공용 욕실 깨끗하죠? 신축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에 준공이 된 관리 상태가 좋은 신축급의 전원주택입니다. 전면은 정남향이고요. 천정은 편백나무 시공하였습니다. 자, 거실 view 확인해 드릴게요. 앞마당이 넓게 펼쳐지고 전면에 멀리 산조망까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주방이고요. 주방도 이렇게 보시면요. 넓게 테이블 놓을 수 있고 또 디귿자형으로 수납장도 넉넉합니다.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자, 다용도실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 다용도실도 상당히 큽니다. 다용도실 부분 쭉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외부와도 연결이 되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또 김치냉장고, 또 다른 가전제품들 들여놓으실 수 있을 정도로 다용도실 넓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안방 모습이요. 안방 안쪽에는 역시 화장실도 있습니다. 자, 안방 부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방도 남향 배치입니다. 자, 안방 안쪽으로는 화장대, 그리고 안방 욕실이 설비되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주택 내외부 깔끔한 편이고요. 도배나 장판 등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병원, 마트, 관공서, 은행 등 시내 편의시설 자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드론 영상 통해서 주택이 소재한 마을의 모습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현재 여섯 가구 정도 주변에 단독주택 전원 단지를 이루고 있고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변으로 전원주택이 많은 곳입니다. 서산 시내권 가깝기 때문에 이곳에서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대지 일 필지 면적만 이백오십칠 평, 주택은 약 삼십삼 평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 방문은 하루 전에 연락을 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